네, 그러면 이어서 세 번째로, 네, 세 번째 영상으로 좀 더 우리가 추가적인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번 파이썬 코드 파일을 복사하시고요. 자, 세 번째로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multiprocessing 점 py 라고 작성을 해 볼게요. 자, 작성을 하시고 붙여놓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기능을 일단 추가하고 싶은데 추가하고 어, 추가할 기능으로 우리는 이 패스워드 crack의 작업을 시작하고 나서 총 걸린 시간을 네, 받아서 출력하도록 만들고 싶습니다. 네, 그런 기능이 있으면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어, 일단 함수를 추가해주고 네, 선언 쪽에 from time import time으로 네, 함수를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먼저 시작 시간을 읽어오는 이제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tart time 함수를 만들고 start time의 이제 time은 현재 시간이겠죠. 현재 시간 함수, 현재 시간을 이제 변수로 받고 start time을 네, 프린트 해주고요. 네, 시작했다라고 알려주고 start time을 리턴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start time이라는 함수를 일단 호출하는 부분은 아래쪽에서 뭐 메인 함수 쪽에 들어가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메인 함수에서 my started time은 start time의 함수를 호출해서 여기에 값을 넣습니다. 그 다음에 자, crack을 돌릴 텐데 일단 start time 밑에 네, 네, 하나 더 네, 시작할, 시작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돌려받아야겠죠. 프로그램 crack을 시도하고 나서 이걸 끝마칠 때 현재 시간에서 start time을 빼줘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end time 함수를 네, 하나 생성하고요. 여기서 프린트 해서 퍼센트 s 네, 몇 초 걸렸다 라고 네, 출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time에서 my started time을 네, 빼야겠죠. 여기서 my started time을 받아서 여기서 빼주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time은 일단 네, 숫자로 변환을 받기 때문에 여기에 string으로 전부 다 이거를 묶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평면을 해주시고 만약에 네, end time 끝나면 exit 이를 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종료시키면 되겠죠.
그 다음에 crack, 이제 crack 함수를 살펴봐야 될 것인데, 여기서 이 crack 함수는 지금 우리가 어, 단일 thread로 돌리고 있는데, 우리는 crack에서 이 파일을 읽어오는 부분과 여기 crack하는 네, 부분만을 제외하고 다른 곳에 함수를 하나 더 생성해서 네, 여러 개의 multi process, 그래서 이제 프로세스 여러 개 돌리도록 만들겠습니다. 파이썬에서는 multi processing 그리고 multi thread라는 게 있는데, multi thread와 네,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또 따로 자세하게 설명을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rack이라는 함수를 돌릴 multi processing으로 돌릴 함수를 하나 생성해 줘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 multi crack이라는 함수에서는 하고 싶은 것은 이 파일을 읽고 multi process를 생성하는 부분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crack에서 파일을 읽는 부분이 여기죠. 여기 이 부분을 네, 잘라와서 넣으시고요. 그래서 lines로 읽어드리면 이제 이거를 threading pool에 네, multi process pool이라는 걸 생성을 해서 여기에 넣을 거예요. 그래서 풀이라는 걸 생성할 텐데 먼저 여기서 이제 선언을 해줘야겠죠. 네, 선언하는 부분은 from multi processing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여기서부터 어, import를 해줄 거예요. process 그리고 pool이라는 것을 이제 네, 읽어서 들어올 것입니다. multi 네, threading이랑 사용 방법은 비슷하고요. 그래서 아래쪽에서 이제 풀로 생성을 하겠습니다. 풀이라는 변수에다가 네, 객체 풀을 넣을 건데 여기서 processes, 자, 여기에는 이제 내가 돌릴 프로세스의 개수, 그래서 다중 프로세스로 작업을 할 때 crack이 느리기 때문에 우리는 다중 프로세스로 작업을 진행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세스는 네, 숫자 사를 넣어서 이제 프로세스의 개수를 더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pool 점 map이라는 매핑하는 함수를 쓸 건데 여기에서 네, 두 개 들어가는 인자 값에는 앞에는 내가 threading pool을 돌릴 것, 네, 네. 앞에는 내가 음, 돌릴 함수, 풀이 아니라 네, crack이라는 함수에다가 인자 값으로 lines를 넣어줘야 됩니다. 여기서 crack이라는 함수는 위에서 작성을 했듯이 여기가 실질적으로 이제 crack을 진행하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함수에다가 crack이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뒤에 lines는 여기서 보면은 네, 읽어드린 파일의 배열이 되겠죠. 그래서 이 lines를 같이 넘겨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threading pool을 돌릴 때 close, 그 다음에 pool.join 해서 threading multi thre multi process의 네, 종료를 기다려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crack에 보시면 여기 네, 줄이 쳐져 있죠. crack에서 이제 lines 여기서 이제 배열을 읽어 들어와서 여기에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이때 for문으로 돌렸던 원래 crack의 함수에서 for문으로 돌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for문을 삭제 해줘야 됩니다. for문을 삭제하시고 for문을 삭제하시고 이제 여러 개의 네, multi processing에서 processing에서 pool 함수가 던져주는 작업들을 처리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자, 여기에 일단 try number는 네, 진행 횟수인데 요거는 일단 놔두고 네, 주석도 지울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제가 라인이라고 선언을 했는데 네, 지금은 lines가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배열로 다 고쳐줘야겠죠. 그래서 단일 네, line이나 lines라고 둘 중에 하나로 선택해서 네, 적어주시면 됩니다. 좀 설명이 잘못됐는데 일단 네, 라인을 받아서 한 줄 한 줄씩 전부 다 대입을 하면서 네, 비교를 해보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는 프로 네, exit 일 부분을 지워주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다중 프로세스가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네, 종료를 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 exit 부분은 지워주도록 하고 이제 여기 추가해야 될 게 있죠. multi crack 함수를 돌릴 때, 그래서 함수를 돌릴 때 join 아래 end time 이라는 함수를 호출해서 my started time 이라는 변수를 넣죠. 여기서 네, 시작 시간을 받아온 걸 다시 end time으로 넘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crack이라는 함수는 네, if main 함수가 실행을 할 때 돌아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crack은 어, multi crack으로 고쳐서 이제 이 함수를 실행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작성해 보셨으면 이제 한번 실행을 해 봐야겠죠. 네, 금방 실행을 했는데, 자, 파이썬, 네, 그 다음에 multiprocessing py, 그 다음에 short word list 점 text를 네, 넣고, 그 다음에 대상 칠 지 파일을 넣습니다. 네, 혹시나 이제 앞서서 했던 거랑 다르게 short word list가 뭐 다르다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에서 네, soccer라고 하는 거에 들어가 있으면 되고, 어, 지금 git에서 바로 받으시면 네, 이렇게 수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이걸 실행을 해보면 자, 뭔가 잘 나오는 듯 하면서 자, 볼게요. 자, 일단 여기 있는 칠지라는 압축 파일에다가 여러 가지 이제 패스워드 파일을 대입하게 되는데, 여기서 패스워드 파일은 short wordlist 점 텍스트죠. 그래서 short wordlist 있는 여러 가지 텍스트 파일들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 있는 패스워드들을 한 줄씩 대입을 합니다. 그러다가 자, 여기 soccer라고 하는 서른여섯 번째 soccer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저게 패스워드 답입니다. 그래서 대입을 하다가 패스워드를 찾았을 경우에 password is soccer가 출력되게 되고, 근데 출력되게 되는데 뒤에 보면 이제 tried 몇 번 몇 번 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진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되는 네, 마지막에 있는 초도 이렇게 가장 마지막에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왜 그렇게 되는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고, 일단은 지금 현재 이 프로그램에서 좀 부족한 네, 점들과 이제 다음에 멀티 프로세싱 그리고 thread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